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7년 9월 26번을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요거 봐볼까요? 자, 이번에는 쭉 해석하지 말고요. 우리 보기만 한번 살펴보면서 아, 보기를 볼 때 어떤 걸 유의해야 될까 한번 떠올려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볼게요. 1번 ones. 자, 앞에 나오는 것과 수일치가 되고 있는 건지 살펴봐야겠죠. 2번 봐볼까요? What? 자, 우리 굉장히 열심히 봐야 되는 거 what 뭐예요? 그렇죠. 앞에 선행사가 있는지 없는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하네요? 자, 없어야 합니다. 뒤에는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당연히 불완전해야겠죠. 그거 한번 보셔야 되고 3번 important 뭐예요? As, as 사이에 있는 형용사. 자, 우리가 어휘 문제가 아니라면요. 어휘상 어색할 게 전혀 없는 부분입니다. 자, 요거 아마 답이 절대 아니겠죠. 4번 봅시다. Allowing. Allow, 허락하다에 ing가 붙어 있네요. 자, 우리 동사에 ing 붙어 있는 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혹시 얘가 지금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이는 건지. 지루한가요? 그래도 한 번 더 해봅시다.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이는 건지 아니면 현재 진행형으로 쓰이는 건지 혹은 세 번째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동사가 없는 건 아닌지 봐야 된다는 거죠. 자, 5번 봐볼까요? 자, this leads us to make 뭐 이게 목적격 보어로 쓰이고 있는 건지 혹은 투부정사의 뭐 여러 가지 용법으로 쓰이고 있는 건지 한번 봐봐야 될 겁니다. 자, 우리 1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1번. We tend to. 자, 잠깐. 그 전에 여기서 뭐가 중요한지는 지금 파악이 됐죠. 하지만 1, 2, 3, 4, 5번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In perceiving changes. 뭐예요? 변화를 감지하는 것에서요. 우리는요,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Regard the most recent ones. 가장 최근의 것을 고려하는 경향이 있어요. 뭘로 써요? As the most revolutionary. 가장 혁신적인 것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답니다. 무슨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제일 최근에 나온 거, 제일 최근에 변화한 게 가장 혁신적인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한번 봐볼까요? 자, 이것은요. 자주 inconsistent with the facts. Consistent 하면 뭐예요? 지속적인 거라는 건데 inconsistent 하면 항상 사실에 맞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With the facts. 괜찮아요? 자, 봅시다. Recent progress in telecommunication. 최근에 진보예요. 어디서의 진보? 그렇죠. 원거리 통화 혹은 원거리 원격 연락에서요. Technologies에서요. Is not more revolutionary. 가장 이건 더 혁신적이진 않아요. 뭐보다? Than what happened in the late 19th century. 19세기에 있었던, 지난 늦은 19세기 후반에 있었던 일보다 더 혁신적이진 않습니다. 어디서요? In relative terms, 비교적. 물론 기술은 더 발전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사회에 미치는 여파 혹은 그게 새로 나왔던 것들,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비교적 덜 혁신적이라는 거죠. 자, what happened happened. 자, 뒤에 무엇인가 일어나야 되죠. 자, 그리고 앞에 무엇인가가 없어요. 자, then what happened in the 어쩌고저쩌고. 괜찮죠? 자, 3번 봅시다. 자, as important as. 자, 이런 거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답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4번 봐볼까요? 자, 4번 주어가 어딨나요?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은요. 우리 앞에서 푼 문제랑 굉장히 비슷해요. 콤마 콤마로 이어지면서 얘는 어떤 거예요? 그렇죠. 얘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 콤마 줄 지워볼까요? 지우면 자, 이러한 것들은요. 허락해 주었습니다 하셔야 되죠. 얘가 허락을 해야 되는 거죠. 이 문장 안에서. 근데 뒤에 동사가 지금 없네요. 자, 요게 아니라 당연히 allowed 혹은 allow 해야 될 겁니다. These things allow women, 여러 여성들에게 허락해 줬어요. 여성들을 뭐뭐 할 수 있도록 해줬죠. To enter the labor market. 노동시장에 뛰어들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만들어졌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기만 보셔도요. 지금 여기에 ing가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 혹은 들어올 수 있더라도 한 번은 눈여겨봐야 된다는 거 해석을 하지 않으셔도 알 수 있겠죠. 자, 5번 봐볼까요? 자, 이것은요. leads us, 우리를 이끌었습니다. 주어, 이것은 이끌었습니다. 우리를 뭐 하도록 이끌었죠. 만들도록 이끌었습니다. 이거 OC예요. Object Complement인데 목적격 보어, 목적어가 하는 것을 설명하는 거죠. 자, 여기서 밑줄 친 거 목적격 보어로 쓰일 때는요. 앞 문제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사역동사 make, have, let 거기에 플러스 help 같은 거 올 때 여기에 to부정사가 올 수 없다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맞아요? 틀려요? 네, 맞는 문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4번 동사가 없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요. 읽으시면서 그렇게 크게 막히는 부분들은 없어요. 다만 문법적인 사항들을 한 번쯤은 확인해 보고 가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선생님 누누이 말하지만요. 동사에 ing가 붙은 경우는 꼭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 문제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